고주원, 김보미가 제주도에서 재회했다. 6일 방송된 TV조선 연애의 맛 시즌2분, 이하 연, 애의 맛 2분, 에는 고주원, 김보미 커플이 서로에 대한 감정을 키워가는 모습이 그려졌다. 바쁜 스케줄과 장거리 연애에 주춤했던 두 사람은 한강에 서 재회했다. 김보미는 주변에서 오빠랑 연락 중이면 따로 만날 수 있는거 아니냐고 물어본다. 그때 저는 촬영 때문에 나를 만나는지 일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고 라며 솔직한 속마음을 털어놓았다. 이에 고주원은 일이라고 생각하면 못 만난다. 같이 있으면 좋다며 조금은 느리고 표현이 답답하더 라도 항상 그렇지는 않을 것이다. 좋아하는 감정은 못 숨기는 거다. 믿고 기다려주면 될 것이라고 답했다. 다음날 고주원은 김보미가 제주도로 떠나는 비행기에 탑승했다. 깜짝 놀란 김보미는 저 때문에 고생하는 것 같다고 했. 지만 고주원은 혼자 가다가 둘이 같이 가니 좋다. 앞으로 제주도는 자주 갈 것 같다고 적극적인 애정 표현을 했다. 제주도에 도착한 두 사람은 함께 배낚시에 나서며 더욱 가까워졌다.
식당에서는 김보미가 고주원에게 다음에 만났을 때는 보미씨라고 안 부른다고 했다고 말했고, 고주원은 누군가 이름을 부르는 것부터 그 사람과의 관계가 시작되는 것이라며 그냥 보미야 이렇게라고 보미씨가 아닌 보미야라고 그의 이름을 불렀다. 고주원, 김보미가 제주도에서 재회했다. 6일 방송된 TV조선 연애의 맛 시즌2분, 이하연, 애의 맛 2분, 에는 고주원, 김보미 커플이 서로에 대한 감정을 키워가는 모습이 그려졌다. 바쁜 스케줄과 장거리 연애에 주춤했던 두 사람은 한강에 서 재회했다. 김보미는 주변에서 오빠랑 연락 중이면 따로 만날 수 있는거 아니냐고 물어본다. 그때 저는 촬영 때문에 나를 만나는지 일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고 라며 솔직한 속마음을 털어놓았다. 이에 고주원은 일이라고 생각하면 못 만난다. 같이 있으면 좋다며 조금은 느리고 표현이 답답하더 라도 항상 그렇지는 않을 것이다. 좋아하는 감정은 못 숨기는 거다. 믿고 기다려주면 될 것이라고 답했다. 다음날 고주원은 김보미가 제주도로 떠나는 비행기에 탑승했다. 깜짝 놀란 김보미는 저 때문에 고생하는 것 같다고 했지만 고주원은 혼자 가다가 둘이 같이 가니 좋다. 앞으로 제주도는 자주 갈 것 같다고 적극적인 애정 표현을 했다. 제주도에 도착한 두 사람은 함께 배낚시에 나서며 더욱 가까워졌다.
식당에서는 김보미가 고주원에게 다음에 만났을 때는 보미씨라고 안 부른다고 했다고 말했고, 고주원은 군가 이름을 부르는 것부터 그 사람과의 관계가 시작되는 것이라며 그냥 보미야 이렇게라고 보미씨가 아닌 보미야라고 그의 이름을 불렀다. 연애의 맛 2분 고주원, 이형철, 오창석과 깜짝 등장한 천명훈까지 조심스러운 핑크빛 연애 모드가 안방극장을 물들였다. 6일 방송된 TV조선 연애 리얼리티 프로그램 우리가 잊고 지냈던 연애의 맛 시즌2 이하 연애의 맛 2분 3회는 시청률 4.6%, 닐슨 코리아 유료 방송가 9 수도권 기준을 달성, 종합편성 채널 동시간대 시청률 1위 자리를 꿰찼다. 최고 시청률은 5.7%까지 치솟으면서 두 주 연속 자체 최고 시청률 경신했다. 서로에 대한 오해로 안타까움을 자아냈던 고주원, 김보미 커플. 김보미에게 고주원이 한 걸음에 달려가면서 애틋하게 재회했다. 감기에 걸린 김보미에게 패딩을 걸쳐주며 배려한 고주원은 둘만의 공간에서 대화를 시작했다. 김보미는 서울에서 다툰 후 40일 만에 만나게 된 불편한 감정을 솔직하게 전하며 고주원에게 촬영과 방송 때문에 자신을 만나는 거냐고 물었다. 고주원은 단호하게 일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같이 있으면 좋다라고 털어놨다. 자신의 연애 속도가 느리고 표현이 답답하더라도 좋아하는 감정은 숨기지 못한다며 날 믿고 기다려달라라고 고백했다.
오해가 풀린 다음 날 고주원은 제주로 향하는 김보미의 비행기에 나타나 서프라이즈를 안겼다. 제주행을 결정하기까지 밤새 잠을 못 잤다면서도 선상 낚시를 위해 배까지 빌려놓는 등 철저한 모습을 보였다. 흔들리는 배 위에서 알콩달콩함을 자아냈다. 5개월 만에 존칭을 끝내고 고주원이 보미야 라고 호칭을 정리, 그들만의 속도로 가까워지고 있는 연애를 보여줬다. 본의 아닌 고깃집 실패로 속상했던 40춘기 이형철은 새로운 장소로 이동해 신주리를 웃게 만들었다. 배 면허증이 있다는 이형철은 배에 오르는 신주리에게 완벽한 에스코트를 펼치며 이전과 다른 자신감 넘치는 모습을 보였다. 이후 서울 야경이 한눈에 보이는 분위기 좋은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이어갔다. 오창석과 이채은은 코인 노래방으로 향했다. 노래방이 싫다던 오창석은 강남 스크루지라는 별명과 달리 카드를 두 번이나 꺼내며 거금을 지불했다. 이채은은 반전 음이탈을, 오창석은 가창력을 폭발하며 가슴 떨리는 첫 데이트를 마쳤다. 이후 제작진에게 알리지 않고 비밀 만남을 가진 오창석과 이채은. 자연스러운 스킨십으로 애정을 드러내며 서로에 대한 속내를 쏟아냈다. 특히 오창석은 이 여자는 좋아질 수 있겠구나 라며 직진 고백을 투척, 설렘을 증폭시켰다. 방송 말미 가수 천명훈이 깜짝 등장, 기다리던 소개팅녀 김시안과 만났다.
30분 늦어 사죄하는 천명훈을 재치있게 맞받아친 소개팅녀. 천명훈은 처음 만난 김시안을 보고 첫눈에 반했다. 연애의 맛 2분 고주원이 김보미의 오해를 풀었다. 6일 오후 방송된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우리가 잊고 지냈던 두 번째 연애의 맛, 연애의 맛 2분에서 고주원, 김보미는 진지한 대화를 나눴다. 김보미는 지난번에 터놓고 얘기했으니까 다시 괜찮아지 겠구나 했는데 또 그렇게 됐다면서 고주원과의 관계에 아쉬움을 드러냈다. 특히 김보미는 오빠가 촬영 때문에 나를 만나는 건지 싶다. 오빠는 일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았다고 털어놨다. 그러자 고주원은 일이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다. 일이라 생각하면 못 만난다며 속마음을 공개했다. 또한 표현이 답답하더라도 좋아하는 감정은 못 숨기는 거 아니냐. 잘 될 거다고 덧붙여 김보미를 웃게 했다. 특히 김보미는 오빠가 촬영 때문에 나를 만나는 건지 싶다. 오빠는 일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았다고 털어놨다. 그러자 고주원은 일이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다. 일이라 생각하면 못 만난다며 속마음을 공개했다. 또한 표현이 답답하더라도 좋아하는 감정은 못 숨기는 거 아니냐.
잘 될 거다고 덧붙여 김보미를 웃게 했다.